오늘 계속되는 여정이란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한 장의 사진이 세상을 바꾼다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한 장의 사진이 세상을 바꾼다. 한 장의 사진을 소개합니다. 네이팜 걸로 알려진 전쟁의 공포라는 사진입니다. 제가 준비할까 하다가 너무 강렬해서 집에서 꼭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그 사진은 베트남 전쟁을 보여줍니다. 그 사진에는 9살인 베트남 소녀가 담겨 있습니다. 그 소녀는 네이팜 탄 폭격을 피해서 울부짖으며 나체로 도로를 달렸습니다. 그 사진은 전 세계에 퍼졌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 사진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소녀의 사진 속에서 아, 정말 전쟁은 잔혹한 것이구나. 전쟁의 잔혹함을 깨닫게 됩니다. 이후 미국 내에서 움직임이 일어납니다. 잔혹한 전쟁을 이제 멈추라. 전쟁을 멈춰 주십시오. 거센 반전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누구도 말로 설명할 수 없었던 전쟁의 아픔이 한 장의 사진을 통해 전해진 것입니다. 말 그대로 한 장의 사진이 세상을 바꾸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광고는 어떻습니까? 시원한 음료가 여기 얼음 위로 쏟아집니다. 이 장면을 본다면 그냥 물 한 잔 마시는 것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 감각이 자극됩니다. 아, 나도 마시고 싶다. 이처럼 시각적 이미지는 단순히 보는 것을 뛰어넘습니다. 시각적 이미지는 우리의 마음을 흔들어 놓습니다. 생각을 바꿉니다. 심지어 행동까지도 이끌어내는 힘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단지 귀로만 듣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성막 안에서 번제단의 불과 물두멍에 물을 두어 하나님의 말씀을 눈으로 보고 느끼게 하셨습니다.
성막의 문을 열고 들어가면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것이 번제단입니다. 번제단은 희생의 제물을 드리는 단이라는 뜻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할 때마다 양이나 소, 염소, 비둘기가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대신하여 드려졌습니다. 레위기 1장 4절 말씀입니다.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이렇게 번제단은 속죄를 위한 곳이었습니다. 그 밖에 번제단의 특징은 많습니다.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희생제사는 언제 드려졌을까요? 그 번제단 위에서 희생제사는 언제 드려졌을까요? 희생제사는 매일 드려졌습니다. 출애굽기 29장 38절 39절 말씀입니다. 네가 제단 위에 드릴 것은 이러하니라. 매일 매일 1년 된 어린 양 두 마리니 한 어린 양은 아침에 드리고 한 어린 양은 저녁 때에 드릴지며. 이스라엘 백성은 아침 저녁으로 각각 소제와 함께 어린 양을 한 마리씩 제단에 드려야만 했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죄를 짓는 그 죄를 속하기 위해 하나님께 자비를 구하며 매일 희생 제사를 드려야만 했습니다. 다음은 제단의 모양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제단의 모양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정사각형 모양입니다. 가로, 세로 모두 2.24m, 높이는 1.35m입니다. 제단은 아무리 큰 제물이라도 충분히 드릴 수 있는 크기였습니다. 제단의 재료 속에는 나무로 만들어졌습니다. 반면 겉에는 놋쇠로 입혔습니다. 그래서 굉장한 열에도 전혀 타지 않았습니다. 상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정사각형 모양의 번제단, 그 위에 제물. 근데 뭐가 한 가지 빠졌죠? 뭐가 빠졌습니까? 불입니다.
그 제물을 태울 불이 빠졌습니다. 제단 위에 불은 어떻게 생긴 것일까요? 그 불은 사람의 손으로 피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불은 하늘에서 내린 불이었습니다. 열심히 불을 지펴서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린 게 아니었습니다. 제단 위의 불은 하늘에서 내린 불이었습니다. 그 불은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온 불이었습니다. 레위기 9장 24절 말씀입니다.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 지르며 엎드렸더라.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주신 제단의 불을 결단코 꺼뜨려서는 안 되었습니다. 레위기 6장 12절 말씀입니다. 제단 위의 불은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들의 죄사함을 위해 매일 희생 제사를 드렸습니다. 제단 위의 불은 하늘에서 내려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 불이 꺼지지 않게 매일 관리했습니다. 뜨겁게 달구어진 제단과 이스라엘 백성을 대신한 제물, 그리고 그 제물이 타오른 모습은 누구라도 그 광경을 본다면 쉽게 잊혀지지 않은 이미지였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그 앞에 서 있다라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무엇이 느껴지십니까? 열기가 느껴지지 않습니까? 타는 냄새가 맡아질 것입니다. 온갖 감각의 모든 것을 동원한 정말 그 이미지는 사람에게 많은 영향을 미치는 이미지였습니다. 이러한 이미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충분히 바꾸기에 충분했습니다. 번제단을 통해서 보여준 이미지는 이스라엘 백성의 생각과 행동을 바꾸기에 충분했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은 번제단 위에서 자신의 죄를 불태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제물을 희생함으로 죄된 삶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섰습니다. 기억납니까? 지난주 말씀, 돌아섬, 회개입니다. 회개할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사하시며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셨습니다. 이런 회개의 축복이 우리에게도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번제단을 지나쳐 조금 더 앞으로 가보겠습니다. 무엇이 보이십니까?
물두멍입니다. 물두멍은 물을 담을 수 있는 커다란 물동이입니다. 물두멍은 번제단과 성소 사이에 놓여 있습니다. 물두멍의 재료는 놋입니다. 특히 물두멍을 만드는 데 쓰인 놋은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막의 물두멍은 여인들이 쓰는 놋으로 된 거울을 받쳐서 만들어졌습니다. 당시에 유리가 있었을까요? 없었죠. 그래서 여인들은 아주 매끄럽게 다듬어진 놋으로 희미하게나마 자신의 모습을 살필 수 있었습니다. 그 귀중한 것을 하나님께 드려 그것으로 물두멍을 만들었습니다. 그렇다면 물두멍이 필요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물두멍은 제사장이 성소에 들어가기 위해 손과 발을 씻는 데 쓰입니다. 반드시 제사장에게는 필요한 도구가 됩니다. 왜냐하면 성소에 들어갈 때에는 물로 깨끗하게 씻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 말씀합니까? 죽음입니다. 죽었습니다. 출애굽기 30장 19절 20절 말씀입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두멍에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요. 이렇게 물두멍에서 씻는 것은 생명을 보존하는 행위였습니다. 정결하지 않은 채로 하나님께 들어간다는 것은 사망을 뜻했습니다. 하나님 물두멍을 통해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모든 사역에 정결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야고보서 4장 8절 말씀과 같이 손을 깨끗이 하고 마음을 성결하게 하여 그런 후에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 말씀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물두멍을 통해 성결은 곧 생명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을 주셨고 성막 안에 번제단과 물두멍을 두셨습니다. 번제단과 물두멍을 두신 이유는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 반드시 죄를 태우고 씻어야 함을 보여주는 시각적인 상징이었습니다.
오늘 사는 우리에게도 회개와 성결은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필수적인 통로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시대에는 많은 요소들이 회개와 성결을 방해합니다. 먼저 사회 문화적 환경 때문입니다. 구체적으로 포스트 모더니즘적 사고 때문입니다. 포스트 모더니즘이 무엇입니까? 그 핵심에는 개인과 이성이 들어있습니다. 한마디로 야, 너의 진리가 있고 나의 진리가 있어. 너의 진리를 나한테 강요하지 마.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살 거야. 그게 맞는 거야. 포스트 모더니즘적 사고입니다. 기독교는 죄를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는 것을 봅니다. 하지만 포스트 모더니즘은 그 하나님 말씀 생각해보자. 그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보편적이야? 모든 사람에게 적용 가능한 것이야? 라고 되묻는 것입니다. 너의 기준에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죄일지 몰라도 나에게는 죄가 아니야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사고는 회개할 필요성을 흐리게 만듭니다. 절대적인 진리를 허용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에게도 신이 있어. 나에게는 통하지 않아. 자기 판단이 중심이 됩니다. 이렇듯 죄를 죄로 인식하지 못하는 시대에 회개는 무의미하게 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혹시 여러분도 이런 생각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 기준에 이 정도는 죄는 죄도 아니야. 다음으로 죄를 감추려는 마음이 회개와 성결을 방해합니다. 우리는 자기 죄가 드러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다른 사람이 자기 죄를 지적하는 것을 굉장히 불편해합니다. 불쾌하게 여깁니다. 죄를 인정하면 자신이 무너질까 봐 두려워합니다. 결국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죄를 갖은 핑계로 돌립니다. 정당화합니다. 남 탓으로 돌립니다. 마치 에덴 동산의 아담이 생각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셔서 나와 함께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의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남 탓, 합리화, 또한 자기 연민도 회개와 성결을 방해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반복되는 실패와 상처, 열등감으로 자기 연민에 빠지는 거죠. 스스로 불쌍하다 여깁니다. 그렇다 보니까 죄책감은 느끼지만 회개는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용서를 믿지 못하기 때문이죠. 너무 연약한 나머지 하나님이 이런 나를 용서해 줄 수 있겠어? 라고 의심합니다. 나는 안 돼. 나는 하나님께 용서받지도 못해 라고 여기는 거죠. 삶이 바쁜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회개와 성결을 생각조차 하지 않습니다. 일정에는 빡빡하게 자기의 할 일이 써여 있는데 자기의 삶은 성찰하지 않습니다. 회개, 성결 전혀 생각하지 않은 거죠. 마지막으로 습관화된 인간 신앙생활도 큰 장애물이 됩니다. 번제단에서 희생을 드리고 물두멍에서 손과 발을 씻는 것은 제사장에게 결코 형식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매번 하나님 앞에 자신을 점검하는 일이었습니다. 자신을 정결케 하는 행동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은 회개는 일상적인 말로 하면서도 삶의 실질적인 변화는 없습니다. 반복되는 예배 속에서 진정한 번제단에 그 하나님의 회개의 불이 꺼져버렸습니다. 꺼뜨리지 말라라고 했는데 번제단의 회개의 불이 꺼지게 된 것입니다. 물두멍에 들어가서 손발을 씻으려고 했는데 웬걸 물이 다 말라버렸습니다. 씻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이러한 모든 방해 요소, 포스트 모더니즘적 사고, 죄를 감추려는 마음, 자기 연민, 분주함, 습관화된 신앙생활은 우리를 하나님의 임재로부터 점점 멀어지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성막의 중심에서 번제단과 물두멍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활활 타오르는 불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와서 불 앞에 너의 죄를 내려놓으라. 물두멍의 물 앞에서 말씀하십니다. 손과 발을 씻으라. 우리는 때때로 회개와 성결을 과거에 한 번에 경험한 사건으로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내가 말이야, 예전에 예수님을 영접했고 죄를 다 회개했어. 난 괜찮아. 그때 나는 큰 은혜를 받았어. 이미 나는 죄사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야. 이 고백도 귀합니다. 하지만 성경과 신앙의 전통은 회심과 성결을 한 번의 사건이 아니라 계속되는 여정으로 말씀합니다. 회개와 성결은 한 번의 사건이 아니라 계속되는 여정으로 말씀하십니다. 출애굽기 29장 38절 39절 다시 한번 말씀합니다. 네가 제단 위에 드릴 것은 이러하니라. 매일 1년 된 어린 양 두 마리이니 한 어린 양은 아침에 드리고 한 어린 양은 저녁에 드릴지며. 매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루에 두 번 아침과 저녁마다 어린 양을 번제로 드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매일 새롭게 확인하고 살아내는 것을 말씀합니다. 매일 매 순간 그리스도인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회개는 단순한 한 번의 감정적 결단이 아닙니다. 눈물 콧물 흘리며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귀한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지만 그 단 한 번의 감정적 결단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회개는 한 번의 특별한 사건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회개가 한순간에 감정적 결단으로 끝난다면 우리의 신앙은 점점 하나님과 멀어지고 신앙은 점점 희미해질 것입니다. 하지만 매일 회개와 성결의 삶을 반복한다면 어떻겠습니까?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저는 저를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 더러운 마음, 더러운 입술, 생각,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날마다 매 순간 우리의 입술에 이 고백이 담겨 있다면 여러분의 삶은 어떨까요? 우리의 삶은 회개를 통해 더욱 깊어지고 견고해질 것입니다. 성결은 이제 삶의 습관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믿음의 고백이 우리 삶 가운데 늘 넘쳐나길 소망합니다. 17세기 경건주의자 요한 아른트는 회개를 단순한 체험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한 학기 동안 이 경건주의를 공부하면서 종교개혁자들의 삶을 들여다보았습니다. 그들의 삶의 공통점은 회개가 한 번에 끝나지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다가가기 위해서 또 회개하고 성결한 삶을 유지해왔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현대 영성운동가 토마스 머튼의 삶에서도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머튼은 세속적 쾌락 속에서 살아가다가 하나님을 향한 방향 전환을 경험했습니다. 내가 이제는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야 되겠다. 그 방향 전환의 힘은 강렬했습니다. 우리가 처음 예수님 만났을 그때처럼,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났을 때처럼 머튼의 체험 역시 강력했습니다. 하지만 머튼이 강조한 것은 따로 있었습니다. 머튼은 단지 회개의 한 순간만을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머튼은 수도원에 들어가고 사제의 길을 걷는 중에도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성찰했습니다. 정화했습니다. 더 깊은 성결의 길로 나아가기를 힘썼습니다. 즉, 한 번의 회개가 아닌 지속적으로 자신의 죄를 고백했습니다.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지속적으로 자신의 죄를 거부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아. 하나님의 뜻에 살려고 끊임없이 결단했습니다. 이것이 머튼의 영성이었습니다. 머튼은 매 순간 자신을 하나님의 거울 앞에 세웠습니다. 하나님, 제 삶은 어떻습니까? 하나님, 저 괜찮습니까? 저희 모습 괜찮습니까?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머튼은 이미 회개하고 성결한 자로 살지 않았습니다. 머튼은 계속해서 회개하고 성결을 향해 있는 자로 살았습니다. 계속해서 회개하고 성결한 삶을 갈망하며 사는 자였던 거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주일마다 말씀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아니, 매 순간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과거의 회개는 출발점일 뿐입니다. 오늘의 회개와 내일의 회개가 없으면 방향을 잃습니다.
성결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제의 거룩이 오늘을 보장해 주지 않습니다. 어젠 난 괜찮았으니까 오늘은 괜찮겠지. 천만에요. 오늘도 하나님께 성결함을 구하며 성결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의 거룩과 내일의 거룩을 위해 애써야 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번제단 앞에 와서 죄를 태우라. 물두멍으로 와서 손과 발을 씻으라. 회개와 성결은 성막 앞에서 매일 반복되어야 할 예배자의 모습이었습니다. 한 번이 아니라 계속되는 여정, 평생 믿음의 걸음이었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회개와 성결의 길로 부르십니다. 회개는 과거에 한 번 경험한 사건이 아닙니다. 날마다 새롭게 반복되어야 할 믿음의 행위입니다. 토마스 머튼의 삶이 그것을 보여줍니다. 참된 회개는 한 번의 감정적인 결단이 아닙니다. 평생에 걸친 방향 전환입니다. 성찰의 여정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번제단과 물두덩 앞에서 우리를 부르십니다. 우리의 죄를 태우시고 우리의 더러움을 씻으십니다. 그래서 다시금 하나님 임재 앞에 서게 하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 앞에 나아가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저의 죄를 태워주시옵소서. 하나님, 저를 깨끗게 하옵소서. 하나님, 날마다 새롭게 하옵소서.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신앙의 여정은 한 번의 감동이 아닙니다. 매일의 결단으로 계속되어야 합니다. 계속되는 여정입니다. 매일의 회개와 거룩을 향한 걸음을 걷는 우리 고흥서부교회 청년들과 성도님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찬양.